자, A major 키 오픈 코드 본화음 진행 운지 모형, 예, 그 P-i 스트로크 더하기 일 도, 사 도, 오 도 화음 진행, 예, P-i 스트로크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도, 사 도, 오 도면은 A 코드, 그리고 D 코드, E major 코드, 그랬다가 마지막으로 다시 A major로 돌아오는 이 화음 진행의 P-i 스트로크를 한번 같이 훈련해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첫 번째 스텝 A major 코드를 짚습니다. A major 코드 짚고, 두 번째 P I I I P I I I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P-i 스트로크를 구령 붙여서 반복합니다. 한, 둘, 셋, 넷, 한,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한, 둘, 셋, 넷. 자, 그 다음 세 번째 스텝 D major 코드를 짚습니다. D major 코드 짚고요. 그 다음 스텝 다시 또 P-i 스트로크 구령을 붙여서 반복합니다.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자, 그 다음 스텝 E major 코드를 짚습니다. E major 코드 짚어주시고, 자, 다음 스텝 또 P-i 스트로크 구령 붙여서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자, 그 다음 스텝 A major 코드를 짚습니다. A major 코드 짚고요. 자, 다음 스텝 또 P-i 스트로크로 구령 붙여서 하나, 둘, 셋, 넷, 한, 둘, 셋, 넷, 둘, 셋, 넷, 한, 둘, 셋, 넷. 자, 이 코드 진행, 코드 진행 같이 한번 끊기지 않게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i 스트로크. 자, A, D, E, A입니다. 한, 둘, 셋, 넷, 시작. 한, 둘, 셋, 넷, 한, 둘, 셋, D, 둘, 셋, 넷, 둘, 둘, 셋, E, 둘, 셋, 넷, 둘, 둘, 셋, 넷, A, 둘, 셋, 넷, 한, 둘, 셋, 넷. 자, 한 번만 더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에서부터 한, 둘, 셋, 넷, 한, 둘, 시작. 한, 둘, 셋, 넷, 한, 둘, 셋, D, 둘, 셋, 넷, 한, 둘, 셋, 넷, E, 둘, 셋, 넷, 한, 둘, 셋, 넷, A, 둘, 셋, 넷, 한, 둘, 셋, 넷. 자, 이렇게 A major 키에서 혼합종지 진행, 즉 일 도, 사 도, 오 도 화음 진행, A major, D major, E major로 가는 이 화음 진행을 P-i 스트로크와 함께 한번 같이 훈련해 보았습니다.